이렇게 준비하면서 새삼 정말 우리가 좋은 노래가 진짜 많았구나, 이런 생각을 저희도 준비하면서 많이 하지 않았나요?
그렇죠. 저희가 사실 어떤 음악들로 공연을 채워나갈지에 대한 부분을 고민을 할 때 그래서 고르기가 굉장히 힘들었고, 사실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 뭐 둘의 의견 그리고 혹은 이제 와주실 관객분들, 팬 여러분들도 이 노래는 정말 듣고 싶어 하시겠구나라는 곡들을 좀 선별한 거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 넌 언제나는 정말 부르지 않으면 안 되는 곡이었죠.
예, 맞아요.
네.
그러니까 우리의 추억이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녹아져 있는 그런 느낌의 곡이어서 준비를 해봤는데, 사실 저희가 이 곡을 정하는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렇죠? 한 세 번 정도 회의했나요?
맞아요. 아니 세 번만 하다니요.
그러니까 이 곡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한 세 번 정도 하지 않았나요?
저희가 일단 그 연락으로 텍스트로 주고받은 것부터 시작하면 와, 몇 개월을 고민해서.
아, 그치. 그렇죠. 한 6월부터 예, 곡 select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, 오늘 이렇게 돼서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불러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그 자체만으로도 되게 감회가 새롭고 뜻깊은데, 무엇보다도 정말 이 노래는 정말 거의 20년 만이지 않을까요?
맞아요.
네.
부를 기회가 아예 없었죠.
네. <laughs> 그래서 더더욱 의미가 있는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. 즐거우시죠?
사실 저희 좀 걱정 많이 했었잖아요, 그죠?
네. 많이 했죠.
공연하면서 <laughs> 첫 번째는 되게 그냥 생물학적인 걱정들이죠. 저희가 <laughs> 정말 잘 해낼 수 있을까? <laughs> 같이 이렇게 뭐 춤추면서 노래를 그렇게 예전 노래들을 이렇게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들도 되게 많았고, 그리고 저희가 <laughs> 사실 이제 와주시는 또 분들도 그 예전 노래를 또 반겨주실지 또 어떤 마음으로 들어주실지에 대한 이제 걱정도 되게 많았었던 것 같아요.
아, 생물학적인. 네, 그쵸. 맞아, 맞아. 근데 오늘은 정말 또 뜻깊은 약간 대통합의 시간인 게, 물론 저의 팬분들도 계시고 재중이 형 팬분들도 계시고 JYJ 때 팬분들도 계시고 동방신기 때 팬분들도 계시고.
아니 무슨 옛날에 그 카시오페아 빨간 후드티를 입고 오신 분이 뭐예요?
사실 저도 그렇고 재중님도 마찬가지겠지만 네, 이런 대통합의 자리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는 건 너무 처음이죠. 오랜만도 아니야. 처음이라 저희도 참 사실 어떻게 해야 되지? 라는 약간 그런 약간 걱정이 있었는데 미리 얘기를 한다면 저희가 각자 그런 정서나 그런 팬분들의 그런 분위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약간의 좀 심기를 건드려도 너그러이 <laughs> 몰라서 그런 거니까. 예, 그런 것도 있고 오늘은 그냥 정말 여러분들이 저희가 준비한 이 콘서트는 그냥 맞아 그때 그랬었지, 혹은 단지 저희는 또 과거에만 국한되지 않고 저희는 각자가 또 현재에도 누구보다도 열심히 5세대 아이돌처럼 바람이 예, 그런 바람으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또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궁금한 게 하나 좀 시간을 할애해도 될까요? 네, 어차피 여러분들 이렇게 좀 말 많이 하는 거 괜찮죠?
네, 그럼요.
갑자기 얘기하다 보니까 궁금한 게 동방신기 때 팬이었지만 이제 각자가 니네가 뭘 하는지 전혀 모르고 예. 오랜만에 왔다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? 아, 거기 그분 오랜만에 온 거예요? 아, 처음 왔다고? 자랑이야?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. 내 콘서트도 아니고 이러면 안 되는데. 제가 많이 이렇게 좀 혼내긴 하는데 오늘은 그러면 안 돼요. 오늘은 좀 너무 경거망동하면 안 되니까 적당히만 하게 놔둬.
근데 진짜 궁금하긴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
감사합니다.
살다가 살다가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뭐 제가 살다가를 두 번 붙인 이유가 사실 이제 뭐 저희가 부르는 노래들이 뭐 최소 15년, 뭐 20년 전 곡들이다 보니까 살다가 살다가 보다 보니까 이야 이 노래도 오랜만에 들어보네 해가지고 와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사실 이제 딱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좀 뭔가 좀 더 있었으면 위에 무대 위에 조금 더 있었으면 뭐 이런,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저희가 유튜브 방송이나 나가서 사실 우리가 조금씩 이야기했던 것들인데 그런 비슷한 마음 갖고 오신 분들도 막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
근데 사실 저희도 저희 둘이 아니었으면 사실 혼자서 부르기 되게 어려운 노래들이 앞으로 되게 많잖아요.
그렇죠. 예, 맞죠. 둘이기 때문에 더 좀 용기를 낸 것도 있고 가능한 것도 있고.
사실 맞아요.
예.
사실 저희가 set list를 결정을 최종적으로 할 때 가장 마지막에 수정이 된 한 곡이 있죠.
지금 부를 노래죠.
이제 부를 노래인데요. 사실 왜냐하면 그 노래만큼은 뭔가 저희가 이제 그룹 활동을 했을 때 그 완전체 그 모두가 뭔가 이미지화 될 수 있는 노래, 굉장히 강렬한 메시지를 또 갖고 있는 분위기의 또 곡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바로 이어서 불러볼까요? 네. 자, 그러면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